역대 하 13장과 14장 말씀입니다. 여로보암 왕 여덟째 해에 아비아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부하 사람 우리의 엘딸이더라 아비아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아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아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러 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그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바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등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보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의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한 마리와 수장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를 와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이 자손이었도 레이 사람들이 수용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절을 드리며 분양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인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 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분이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봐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분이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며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아와 유다 앞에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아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묻지르니 이스라엘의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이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아비아가 여러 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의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밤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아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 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열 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이또 주석 책에 기록되니라. 아멘. 14장 말씀입니다. 아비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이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와를 찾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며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유다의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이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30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28만 명이라. 그들은 다큰 용사였더라. 구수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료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들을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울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고 옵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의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니 오원하건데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수사람들을 아사와 유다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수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 한 백성이 구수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날까지 이르며 이에 구수사람들이 엎드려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폐망하였으이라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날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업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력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